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어라. 몸부림 치며 울며 떠난 사람아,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다.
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아, 왜 1절만 하냐면요. 남인수 선생님의 노래는 3절까지 있어요. 근데 이분은 남인수가 아니라 너민수기 때문에 1절만 부를 수밖에 없어요. 남인수 선생님하고 너무너무 정말 똑같아요.
똑같진 않고 좋아합니다, 제가.
야, 남인수 선생님을 좋아하시는 거죠?
예, 예, 예.
네, 정말 남인수 선생님을 좋아하시는데 남인수 선생님 노래를 몇 곡이나 애창하세요?
뭐, 예.
마이크를 대고, 예.
뭐, 애마만 있으면 거의 다. 예.
뭐가 있으면?
아,
에마?
<laughs>
에마? 남인수 선생님이 말 탔나?
반주기만 있으면, 예.
반주기만 있으면
아닙니다. 예, 외우는 건 몇 곡도 안 되고, 예, 반주기 안 보고 하는 거는, 네,
그러니까 외우는 게 몇 곡이나 되시냐고.
세네 곡 됩니다.
세네 곡 그러시구나.
예.
남인수 선생님의 곡이 총 한 몇 곡 정도 될 것 같아요. 총 돌아가시기 전까지.
아, 뭐, 제가 알기로는 뭐 수십 곡이라 수십 곡 정도가 수십 곡.
수십 곡? 수십 곡. 고향이 어디세요?
아, 저 강원도래요.
아, 강원도래요?
예.
아니, 강원도니까 이게 사투리가 돼갖고 이 수십 곡이 나와갖고 어떻게 남인 선생님은 잘해더래요.
네.
아이고, 그렇더래요. 근데 여기는 오남리에 이 남인수라고 하는데 어떻게 된 게 오남리더래요?
네.
이 강원도가 오남리에 살고 있어요.
아, 오남리에 살고 있습니다.
그건 지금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시는 일인가요?
마이크를 대고 말씀하시죠.
이런 자영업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자영업을 하시고 계시고 제가 얘기 듣기로는 그 직장인 밴드도 활동하고 계신다는데 예, 앞으로도 좋은 활동 또 기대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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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예. 네네.
그리고 또 다음 주에도 또 새로 나온 남인수 선생님의 노래를 한번 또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는 특별히 2절까지 제가 해드리도록 <laughs> 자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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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laughs>
박수 보내시고. 네.